곰치를 피해라. 자, 보시죠. 이건 이렇게. 이거 그냥 이렇게 조종이 되고요. 이 조종기로 조종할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조종한다. 본차로 조종해요, 저는. 아! 나 맞았다. 아, 여기서 안 맞아야 되는데. 아, 또 맞았어.
나 빠졌어.
아, 맞았어. 유자, 안 돼. 유자 한 번 맞으면 죽어.
예.
아! 요시가 이겼네요.
오늘 기분 좋아. 물총놀인가?
지금이 여름일지는 모르겠지만 여름을 맞이해서 물총놀이를 한번 해봅시다. 안 돼! 안 돼, 유자! 유자 물총 떨어졌다! 저 나도 물총 떨어졌다! 안 돼! 유주야! 쟤 없애! 쟤 없애! 쟤 없애! 쟤 없애! 쟤 없애! 빨리 차! 유씨가 이겼어요.
왜 내가 이긴 거지 지금?
나는 왜 한 번도 안 이겨, 나 한 번만 이기지 왜? 자, 다음은 하트를 봐라. 이건 내가 이기겠어.
내가 이기겠어. 내가 이길 거야.
이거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이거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자, 하트 보니. 빨리 본 사람은 5점 줘요. 색깔이랑 모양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Yes. 아, 잠깐. 흑! 아! 아, 3점만 더 했으면 되는데.
Yes.
근데 헬스장에서 게임하면 진짜 안 됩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인간 누가 봐도 언니가 이긴다 이거.
자, 이거는 제가 잘하는 거죠. 제가 잘하는 거.
제가 잘할 거예요.
제가 잘하는 거죠, 이거는. 막무가내. 화면보다 우리가 더 빨리 가는 건가? 아닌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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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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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얘네들 왜 이렇게 빨리 안 가? 야, 쟤 늦게 간다, 쟤? 똑똑하다고 늦게 가는 거 아니지?
어.
이제 우리가 먼저 가자. 빨리 달려. 나 할 수 있어! 흑!
아, 내가 찍어.
아!
아, 전 달릴 만큼 달렸어요.
Yes! 역시 이건 제가 잘하죠.
근데 제가 언니 미쳐가지고 언니 헷갈리다가
여기서도 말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자, 이거 바나나 밀어줘. 아니, 여기서 말하면 안 되구나. 바나나 밀어줘, 이거.
언니 아까 전에 안 부딪혔어.
저는 솔직히 바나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전 바나나도 싫어요.
저는 과일류를 잘 안 좋아해요. 제가 좋아하는 과일류는 딸기밖에 없어요. 아! 바나나, 지금 내가 너 싫다고 이러는 거니? 아!
난 바나나 좋은데?
바나나가 그렇게 말을 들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희한하네요. 제가 1등 했고요. 요시가 2등, 마리오가 3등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겼네요.
마리오가 아까는 응 했는데?
이길 때마다 표창을 꺼내니까 뭔가 잔인한 느낌이 들어요.
무서워.
아,
못 맞춰요.
초점을 맞춰라인데요.
같이 써야지.
이거 조정이가 힘들 것 같네요, 뭔가. 자말 잘 된다. 아! 류류가 이기다니 말도 안 돼. 이거 내가 항상 다 이기는데. 왜 이번엔 내가? 내가 득점! 저도 마지막 파이널 아웃. 좋았어, 제가 이겼고요. 제가 이겼어요. 2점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
전 원래 언니가 이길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 캐릭터들 말고 다른 캐릭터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피치라던가.
이 표창이, 언니 표창 던지잖아.
조용히 해. 누가 없을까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상한 화면을 보여주죠. 거기에 알맞는 없는 캐릭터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쟤 없지? 아닌데?
아니, 나. 아, 나 잘못 골랐어.
Yes! 저기 보면 보라색 가시가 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저는 시력이 좀 좋아서 괜찮습니다. 문어 없다.
왜 쟤들 언니 따라가는 거지?
Final round. 누가 없을까 하는 거 봐. 그래서 히어가 아닌데 김수한무.
김사모.
마리오는 빨간색을 좋아하나봐요. 제가 이겼어요.
저는 던져. 그 다음. 나 이거, 언니 어떻게 하는 거지? 나 까먹었어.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스테이크 굽기. 저 조색 스테이크는 저거 한 입만 먹어도 안 배부르지 않을 것 같은. 뭐야? 왜 안 던져? 아, 유지가 잘 안 돼.
나도 안 돼. 나 완성했다.
자! 좋았어. 흑! 흑!
<laughs> 언니, 그래서. 언니 하나.
아!
아, 언니 아까워.
아! 이거 조정이 안 돼!
응?
안 돼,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친구, 심장 두근두근. <laughs>
여기서 말하면 안 돼. 좋았어, 그치.
아빠.
아! 저 보세요.
좀 주세요.
아! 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나 3개야.
나 4개야.
나 4개.
아! 뭐야, 나 왜 맞아?
아, 마리오 승리.
나 3개. <laughs> 3개가 뭐야?
나 7개.
자, 그 다음, 자, 이렇게 굴려서 가는 거죠. 저 사실 손담 타기 진짜 못합니다.
왜?
진심입니다.
언니 왜?
저 풀수 적은 데로 가야 돼. 풀수 적은 데가 유리해. 그러니까 마지막에 유리하다는 거지. 부딪히면 속도가 늦어집니다.
응.
저기 빨간 거 보이죠? 빨간 거나 주황 거나 노란 거나 아무튼 그게 부스터입니다. 쭉 부스터 맞죠? 자, 그 다음 또 갑니다. 와, 대박. 여기 가서 통과합니다. 좋았어, 통과했다. 요시 지금 뭐죠? <laughs> 요시 아깝게도 3등을 하고.
그래, 3등을 좋은 거야.
자, 제가 1등 했습니다. 보죠? 지금 닌자가 맞습니다. 저는 표창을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다음, 다음.
아니, 근데 부메랑에 리본이 달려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마그넷 UFO를 알려드리자면 키를 눌러서 자석을 끌어당긴 다음에 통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색깔이 있으니까 잘 주의해 주셔야 돼요. 다른 데에다 넣는다고 다른 데에다 넣으면 다른 사람만 점수 받아요. 야, 언제 이렇게 벌써 많이 가져갔냐?
나? 한 번에.
빨리 떨어져! 비켜!
마리오가 내 거 왜 사고 가냐고요, 언니.
어차피 네가 1등 했잖아. 아, 못 넣었다.
이시시!
벌써 요시가 이겼고요. 다음.